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이 드디어 이제 손보기에 들어가네요. 어, 트럼프가 저 부정선거라든지 여러 가지 부정에 연루됐던 전 정보국장들을 모두 손보기 시작했습니다. 폭스뉴스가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에프비아이가 존 브레넌 전 씨아이에이 국장과 제임스 코비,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에 대한 형사수사에 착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수사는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 당시 트럼프 캠프와 러시아 간 연루 의혹, 이른바 러시아 스캔들 수사 과정에서 두 전직 고위 인사의 위법 행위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 당시 트럼프 캠프가 러시아하고 연루됐다, 뭐 그런 의혹을 터뜨리면서 그거에 대해서 정보국이 수사를 한 적이 있거든요. 즉 트럼프를 수사했던 그런 정보국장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존 브레넌 전 씨아이에이 국장, 그리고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 이 사람들이 수사의 대상이 된 겁니다. 자, 이 부분은 뭐 미국 내 내부의 일이니까 우리는 요 정도 하고요. 우리가 관심 있는 건 뭡니까? 중국 대선 개입 은폐 의혹이죠. 이와 관련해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아, 최근 FBI 내부에서는 말이죠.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당시 아, 중국의 선거 개입 의혹을 덮은 인물에 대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 아, 중국의 선거 개입 의혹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에프비아이가 그거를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프비아이가 수사를 안 하고 덮어버렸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아, 당연히 바이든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아, 당연히 민주당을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미국 민주당과 중국 공산당의 연계 의혹이 그래서 있는 겁니다. 의혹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트럼프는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어떤 연루 의혹이 사실이었고 그런 증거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에프비아이가 수사를 덮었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이제 이번에 꺼내서 수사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수사는 전 FBI 국장에 대한 수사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하지만 그걸 수사하는 과정에서 걔들이 덮은 게 무엇인지 이거를 이제 당연히 알아내지 않겠습니까? 덮은 게 뭐라고요? 중국 공산당이 미국 민주당과 손잡고 미국 대선에 개입했다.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어마어마한 얘기예요. 이 얘기가 이제 증거에 의해서 터지고, 그러면 중국 공산당의 선거 개입이 사실로 드러나게 되겠죠.
그러면 그 과정에서 과연 한국의 연루 의혹도 수사의 대상이 될 겁니다. 아, 지금 나오는 얘기는 중국 공산당과 한국이 연루돼서 미국 부정선거에 공동으로 개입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겁니다. 그런 의혹이 있는 겁니다. 뭐 물론 한국이 어느 정도까지 어떻게 개입을 했는지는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지만, 그럼 그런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한국에도 그런 부정선거를 획책하고 그런 것을 담당하는 어떤 조직이 있다라는 것이 드러날 수 있겠죠. 그것이 드러나면, 자, 그럼 한국에는 어떤 조직이 그런 조직인가? 자, 그런 조직이 과연 그러면 미국 선거에만 개입했는가? 한국의 부정선거에는 개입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지금 에이앱을 통해서 전 세계 선거에 혹시 개입한 것은 아닌가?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 조직과 한국의 어떤 선거 조직이 개입해서 서로 공모해서 미국 부정선거에 개입하고 한국 부정선거에 개입하고 그리고 세계 부정선거에 개입한 것은 아닌가 라고 하는 것이 수사가 되겠죠. 따라서 지금 미국에서 FBI 전 국장에 대한, 전 에프비아이의 어떤 그런 음모에 대한 수사가 시작된다는 것은 결국은 세계 부정선거에 대한 수사가 시작된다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자, 이걸 좀 더 자세하게 보도하면요. 지금 FBI 내부에서는 이천 이십 년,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당시 중국의 선거 개입 의혹을 덮은 인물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특히 당시 FBI 국장이었던 크리스토퍼 레이, 이 사람이 중국이 위조 운전면허증을 이용해서 불법 투표를 한다는 사실, 이런 첩보 보고서를 입수하고도 이걸 의도적으로 은폐하고 그리고 감추고 그랬다는 것이 드러났고, 그래서 이 크리스토퍼 레이 전 국장을 이제 수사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구월 말이죠. FBI 알바니 지부에서 작성돼 본부로 전달된 그런 보고서가 있었는데, 자, 이천이십 년 구월 FBI 알바니 지부에서 작성돼서 본부로 전달된 보고서가 있었는데, 이 보고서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중국이 미국의 선거에 개입하고 있다는 그런 보고서였습니다. 그런데 크리스토퍼 레이 국장이 이거를 갖다가 차단해버리고 자료를 폐기해버린 겁니다. 이건 너무너무한 엄청난 범죄죠. 그래서 현재 에프비아이는 레이 전 국장이 정치적 이해관계로 인해서 국가 안보 관련 첩보를 은폐했는지 여부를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부정선거가 아, 지금 발각이 된 겁니다. 사실은. 아, 그런 자료를 근데 크리스토퍼 레이 국장이 국가 안보와 뭐 상충된다는 이유로, 다시 말하면 바이든 편들은 거죠. 아, 그러면서 그거를 폐기해버리고 은폐해버린 겁니다. 그거를 지금 수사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 얘기는 여러분 제가 또 그 전에 단편적으로 전해드렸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걸 수사하는 과정에서 그럼 그때 덮은 자료가 무엇인지 그걸 당연히 꺼낼 수밖에 없죠. 그럼 그 자료를 추적해 들어갈 수밖에 없죠. 아, 그러면 마치 고구마 줄거리 찾아가듯이 말이죠. 아, 쭉 찾아갑니다. 그러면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부정선거 세력이 있겠죠. 그런데 씨씨피로 지금 의심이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아, 중국의 부정선거 세력에 아, 한국의 부정선거 세력이 가담하고 공모했을 가능성을 아, 지금 우리는 또 보고 있는 거죠. 아, 그럼 그런 세력이 어떻게, 어디서, 얼마나 그런 선거 부정에 개입했는지 여부가 드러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에프비아이가 자사 전직 국장들에 대한 형사수사에 나선 것은 미국 사법 시스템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강조하는 신호로 해석이 되는데요. 아, 정보기관 수장의 위법 행위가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 국가 안보와 민주주의 신뢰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번에 전 FBI 국장을 수사한다는 것은 미국에서도 이건 핵폭탄급입니다. 이 핵폭탄이 터지면은 누가 어떻게 얼마나 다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선거 부정에 개입한 세력들이 정말 드러나게 된다면, 그리고 그것을 감춘 세력들, 그리고 또 거기에 동조한 언론이라든지 정치 세력들이 드러난다면 아마 일거에 하나의 핵폭탄급 폭풍이 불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 미국에서 그런 일이 있다는 것이 그 미국 문제인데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은 그것이 한국 문제와 어떻게 연계될 것인지 하는 것이죠. 아, 바로 그와 관련해서 모스탄 대사라든지 내지는 존 밀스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아, 이제 아마 미국에서 그런 문제가 생기면 그거를 한국 문제와 연계시켜 가지고 아마 미국에서 아, 이 한국 문제를 공론화시키고, 아, 그리고 또 아, 한국 문제에 대한 미국의 전폭적인 어떤 아, 그런 어떤 개입, 이거를 또 계속해서 주장할 겁니다. 아, 그랬을 경우에 얼마나 아, 또 이건 내정 간섭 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 또 미국이 이쪽에 개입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는 그 수사가 국경을 넘어서도 수사가 가능한 거니까 에, 한국에서 벌어진 또 한국에서 아, 또 가담한 그런 어떤 부정의 의혹들이 드러난다면 아, 그거는 뭐 수사를 안 할 수가 없는 거니까요. 자, 그걸 한번 아, 한국의 부정선거가 밝혀지는 계기가 될지 그런 아, 얘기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말이죠. 한국의 부정선거에 대한 수많은 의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한국에서는 밝힐 방법이 없어요. 뭐 서버 까라고 그러지만 서버 깝니까? 안 깝니다. 아, 헌재와 대법원 안 합니다. 아, 더군다나 이재명이 정권을 잡았는데 정권 차원에서 안 합니다. 그러면 방법이 이 안에서 사실은 우리가 뭐 거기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고 또 시위를 하고 뭐 그러는 거는 이제 하나의 뭐 압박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게 결정적 그게 하나의 그냥 카드가 될 수는 없거든요. 아, 그러면 우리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칼이 없다 보니까 아, 답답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에서 이렇게 수사를 시작한다 그러면 우리도 일말의 기대를 해보는 것인데요. 아, 참 어떻게 보면 우리 신세가 이렇게 트럼프와 또 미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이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트럼프는 자기 힘으로, 자기 힘으로 대통령을 다시 탈취하고 그리고 저 부정에 개입한 자들을 다 저렇게 처벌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 힘으로 과연 또 정권을 잡고 저들을 과연 또 응징할 수 있을지 참 요원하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특히 지금 국힘이 하는 꼴을 보면은 아, 정말 국힘은 그냥 버려버리는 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더군다나 윤희숙이를 뭐 혁신위원장으로 내정했다는 얘기를 듣고서 저는 경악합니다. 까무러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신업입니다.